맞아, 사랑니 함부로 빼지 말라고 그러더라. 내 치아를 빼지 않고 이용을 한다는 부분에서 임플란트 하는 것보다 당연히 내 치아 쓰는 게 낫겠지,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안녕하세요. 환자 중심의 진료 철학을 실천하는 강북예치과병원의 이상수입니다. 오늘은 치아 이식술에 대한 부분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치아 이식술이라는 것은 어떤 원리에 의해서 그게 가능하냐면은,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. 이렇게 뭐 놀다가 아니면 넘어져 갖고 이가 빠졌다. 근데 그 빠진 이빨을 빠른 시간 내에 치과를 갖고 가주면은 다시 그 치아를 살릴 수 있다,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거를 이용을 한 게 치아 이식술이에요. 제일 많이 하는 게 사랑니를 빼서 다른 어금니, 이가 없는 부분에다 사랑니를 집어넣는 거죠. 이제 많이들 들어보신 게 맞아, 사랑니 함부로 빼지 말라고 그러더라. 이런 치아 이식이나 이런 걸 위해서 사랑니를 갖고 있는 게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사실 좀 있기는 한데, 물론 치아 이식이나 이런 것들이 그 상황이나 케이스에 맞으면은 그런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모든 케이스에 그런 것들을 쓸 수가 있는 거는 아니라서 사랑니를 나중에 꼭 내가 써먹어야지, 그래서 스페어처럼 이렇게 갖고 계실 필요는 없어요. 저희 병원 같은 경우도 치아 이식을 하기는 하지만 그 케이스가 아주 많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사랑니랑 옮겨야 될 치아 자리가 거의 좀 모양이라든가 위치가 비슷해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지, 전혀 그런 게 맞지 않는데 그걸 이식을 하거나 이럴 수는 없거든요. 또 사랑니 말고도 가끔 다른 치아를 빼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떨 때 주로 하냐면 교정 치료할 때 이빨 빼고 교정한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뺀 치아를 버리는 게 아니고 그 치아를 갖고서는 필요한 부분에다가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. 교정할 때 빼는 치아는 좀 작은 치아거든요. 소구치라고 이야기를 해요. 사랑니나 이런 뒤에 있는 어금니는 대구치라고 이야기를 해서 치아가 굉장히 큰 치아이기 때문에 이런 교정할 때 뺀 치아를 뒤에 쪽 커다란 어금니 대구치에다가 쓸 수는 없어요. 소구치는 소구치 자리에다 쓰는데 주로 선천적으로 영구치가 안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. 뭐 전니가 그대로 남아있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, 이제 그런 자리에다가는 소구치를 빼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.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그럼 임플란트 같은 거 이제 할 필요 없지 않나요? 내 치아, 특히 이제 사랑니 같은 거 빼서 거기다 옮겨 놓으면 되니까는. 물론 내 치아를 빼지 않고 이용을 한다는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듣는 어감에서는 임플란트 하는 것보다 당연히 내 치아 쓰는 게 낫겠지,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사실 치과 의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방법들도 가능하기는 하지만 굳이 그런 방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많아요. 뭐 내 치아 빼서 그거 이식해갖고 쓰는 것보다 임플란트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. 왜냐하면 사랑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충치도 생겨 있는 경우들도 있고 신경치료도 해야 되고 그게 이식이 끝난 다음엔 또 이를 씌워줘야 되는 과정들도 필요하거든요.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. 임플란트도 굉장히 좋은 치료고 거의 안전성이라든가 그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인정이 좀 되어 있는 치료인데 굳이 임플란트를 놔두고선 꼭 내 이를 옮겨서 쓰겠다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다고 보지는 않거든요. 가능은 합니다. 제가 얘기를 하는 거는 무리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사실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보는 관점에 따라서 진료 철학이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 내 치아를 쓴다라는 의미 말고 비용이라든가 효율이라든가 이런 거 비교를 해봤을 때는 저라면은 임플란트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, 솔직하게. 그거는 의료라는 게 사실 재료비를 갖고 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. 의료는 이제 행위가 사실 제일 좀 중요해요. 임플란트가 왜 이렇게 비싸? 임플란트 원가가 얼마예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. 그럴 때 저희들이 얘기할 때 저 성형외과에 가서 쌍꺼풀 수술하시면 원가가 얼마 들을 것 같아요? 라고 말씀을 많이 좀 드리거든요. 단순하게 입 빼서 이렇게 옮겨놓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제 이를 빼는 순간 신경은 다 죽어요. 그 안에 있는 조직도 다 죽고 혈관도 끊어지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하고 이를 또 씌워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를 이식하는 수술 비용 플러스 신경치료 비용 플러스 이를 씌우는 크라운 비용까지가 다 토탈로 들어가게 되거든요. 단순한 치료가 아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의료가 복합적으로 들어가는 어려운 치료예요. 치아 이식술이랑 같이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게 치아 재식술이라는 치료가 있어요. 턱뼈 안에 들어있는 상태에서는 치료가 안 될 때 그 자리에서 빼서 그 치아를 치료를 하고 그 자리에 다시 집어넣는 치료 방법이에요. 또 한 가지 거기서 약간 조금 차이가 나는 게 자가치아 유래 골 이식이라는 게 있어요. 사랑니를 빼서 분쇄를 해갖고 뼈 이식할 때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요즘 가끔 혼란스럽게 용어를 사용하시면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서 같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첫 번째는 뼈보다 치아가 훨씬 단단해요. 그렇기 때문에 치아를 분쇄해서 이식을 하면 밀도가 되게 높아지더라고요. 단단한 뼈를 형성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게 장점이 좀 될 수가 있어요. 사랑니를 빼시고 집에서 갖고 있으면 오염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건 쓸 수가 없어요. 만약에 내가 사랑니를 뺀 거를 갖고서는 임플란트나 아니면 뼈 이식할 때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골 처리 업체로 보내게 돼요. 그쪽에서 처리를 해갖고 멸균 상태에서 저희한테 다시 보내주면 그거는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. 보관을 맡겨 놓으셔도 괜찮고 아니면 그대로 보관을 하셔도 괜찮으세요. 다른 치과 가서도 쓰실 수가 있거든요.
일단 오늘은 치아 이식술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, 모든 치료라는 거는 장단점을 비교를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걸 선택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에 내가 쓸 수 있는 방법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. 치아 이식술도 손상된 아니면 또 상실된 치아를 회복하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, 자가치아 유래 골 이식에 대한 부분, 그 부분도 한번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다음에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